오늘은 엄마랑 만드는 귤탕후루 시간입니다. 먼저 귤 껍질을 까서 하나씩 뜯어서 이 그릇 위에 올리겠습니다. 와, 귤 껍질 아주 이쁘게 벗겼어요.
하얀 색깔 그런 게 없어야 되잖아.
엄마 물기 있는데.
물기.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빼가지고 엄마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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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야 된대. 톡톡 물기를 톡톡 빼야 된대. 그래야 탕후루가 잘 돼.
지금 하람이가 귤을 하나씩 떼서 그릇 위에 올리고 있습니다. 탕후루 만들려면 물기가 하나도 없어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 하람이가 물기를 키친타올로 지금 톡톡톡 해서 귤에 묻은 물기를 닦고 있어요. 아주 꼼꼼하고 세심하게 지금 물기를 닦고 있습니다.
이거를 위에 한번 하람아, 이거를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톡, 톡, 톡 이렇게 살살살. 근데 우리 집에 꼬치가 있나?
아니.
응?
고추?
꼬치.
꼬치, 꼬치.
아니.
탕후루를 꽂으려면 꼬치가 있어야 되잖아.
아니.
나무젓가락으로 해야죠.
몇 개야? 귤 하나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저희 집에 꼬치가 없어서 꼬치 대신
젓가락.
나무 젓가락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이렇게? 꽂아?
꽂아.
지금?
맞아. 오, 잘하고 있어.
내가
아주 맛있겠는데요, 탕후루가. 지금 젓가락 꼬치에 귤을 하나씩 하나씩 꽂고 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와.
이제 지금 여기 보글보글 하고 있어요.
됐어.
예. 귤 탕후루 할 귤꼬치 2개가 완성.
종이 호일이 있나요?
종이 호일.
기름 종이?
기름 종이가 종이 호일이랑 비슷하지.
나 이제 일어나서 해야 돼.
일어나세요. 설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
이거를 저으면 안 된대. 가만히 내비뒀다가 이게 차가운 물이거든? 차가운 물에 바로 굳으면 된 거래. 성공한 거래. 굳었어. 만져봐.
되겠지 뭐.
알았어.
맛있어?
응.
네, 이렇게 찬물에 넣었을 때 설탕물이 굳으면
굳어야 된대요. 굳었죠?
시럽을 다 만든 거랍니다.
근데 이번에 잘 튀네.
그러면 끄고
이빨에 끼지? 끓으려면 이거 누르면 되지.
그 다음에 30초로 식히래.
아, 30초로요.
그 다음에 저기다가 뭐래? 되게 요거 3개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지? 니지게 났네, 니지게 났어.
준비된 귤에 설탕 시럽을 빠르게 묻혀주세요. 빠르게 묻힌 다음에 뭐 이상하긴 어설프긴 한데요. 괜찮겠죠 뭐.
에이, 맛이 맛있으면 돼 그냥.
뭔가 그럴싸한데.
뭔가 그럴싸하대잖아요, 하람이는.
오, 우리 하람 유튜버님이 그럴싸하다고.
귤 하나 떨어졌는데.
어쩔 수 없어. 벌써 이렇게 된 걸 어떡하죠?
이게 뿌려서 해야 되나? 수저로 이렇게 뿌려서 해야 되나?
아, 그런가.
이건 그냥 설탕인데요? 귤에다 설탕 입힌 건데요.
<laughs> 잠깐 뜨거워요, 하람씨.
나도.
줘봐요.
맛있게.
이게 어떻게 탕후루죠? 이건 그냥 귤에다 설탕 뿌린 건데.
이것도 있어.
잠깐만. 자, 하람아, 이거 뜨겁다? 이건 실패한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여기 넣어요. 엄마가.
망했습니다 지금. 설탕을 끓인 이유가 없어요.
그러게.
설탕을 끓였는데 다시 원래 설탕으로 돌아왔어요.
빨리 해야 되나? 이건 잘 됐어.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도찐 개찐이에요.
이거 이제 5분 기다리래.
하람 유튜버님, 저 귤 탕후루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하시고 계십니까? 평가를 내려주세요.
맛있을 것 같죠?
아.
아, 그러세요?
네, 맛있을 것 같구만.
그렇다면
맛있으면 장땡이죠.
과연 귤 탕후루는 어떤 맛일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신가요?
궁금하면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나처럼.
궁금하면
완전 설탕이죠?
<laughs> 별 사탕을 이렇게 만드는 거네.
지금 설탕을 먹고 있는 거죠?
<laughs> 어? 별 사탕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럼. 그치?
우리 하람이는 설탕 먹방을 하는 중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하람이의 귤 탕후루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맨 끝에 있는 거 먹어봐. 그럼.
이거?
아니, 그거 말고.
이거?
그건 망했으니까 우선 그거부터 먹어보자.
띠리
띠로리.
네, 귤 탕후루.
띠리리리. 바삭바삭 안 했는데?
바삭바삭 안 해?
응.
그건 망한 거라 그래요.
왜? 망했다 이거.
맛은 어때요?
응.
맛있어요?
이게 즙이 나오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이 귤즙이. 이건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먹어봐야 알죠. <laughs> 먹어봐야.
하람이가 먹어볼 거예요. 어때요? 그래도 맛있지 않아요?
응.
하람씨?
응.
맛있어요.
우리 하람 유튜버님이 아주 정확하고 공평한 심사를 내려주실 거예요.
저기 가서 난리가 났어요.
오, 우리 하람 유튜버님이 되게 맛있게 먹네요. 맛있나봐요.
진짜 맛있어.
오, 진짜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오.
네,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아. 오.
어우, 이건 설탕 범벅인데요?
오.
이건 설탕 범벅인데요?
<laughs> 미안해요.
이건 설탕 범벅이라고요.
엄마가.
아유, 이거 설탕 먹는 건데요. 맛있어요?
응.
지금 음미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우리 하람 유튜버님.
진짜 봐.
아, 식탁을 탁탁 칠 정도로 엄청 맛있대요. 최고!
따봉.
따봉!
따봉.
따봉!
따봉.
진짜 맛있게 먹는 우리 하람 유튜버. 이야, 손으로 귤탕후루를 뺏어 먹었어요. 아, 아주 맛있게 먹는데요. 냠냠 쩝쩝. 과연
응.
마지막 귤탕후루입니다.
이건 뭐 납작해.
네, 이건 그나마 제일 잘 만든 거래요, 엄마가. 오, 이건 뭔가 바삭한 소리가 들렸어요.
어때? 성공이야?
응.
어허, 그러니까 빨리 붙여야 되나 봐.
오,
마지막 거 성공이야.
마지막 거 성공이야? 오케이.
따봉. 아주 맛있게 먹네요. 따봉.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람이가 탕후루를 다 먹었어요. 이거 보세요. 남겨진 건 탕후루 꼬치 3개뿐. 다 하람이 뱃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다 먹었나요?
응.
네. 지금까지 하람이의 탕후루 먹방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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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다음에는 성공하길. <laughs>
꼭 성공하길.